계엄이 선포되고 국회로 달려가 장갑차를 막아세웠던 우리 국민들, 윤석열 탄핵부터 파면까지 그리고 2차, 3차 내란에 진압해온 항쟁의 나날을 보셨다면 누구보다 기뻐하셨을 조일권 선생님을 추모하며 함께 묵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 주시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앉아서 예를 갖춰주십시오. 조일권 선생님, 우리 국민들이 기어이 윤석열을 몰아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계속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함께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조일권 선생님이 직접 쓰신 시로 만든 노래, 승리의 신념을 담은 노래, 조일권의 노래를 오늘은 촛불합창단과 시민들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강의지 굳건한 정신 불꽃 심지가 되어 흔들리거라 흔들리거라 광장이 채워지도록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과 정신 춤을 추리라.
조일권 정신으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내란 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상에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더정신 춤을 추리라. 촛불이여 세상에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더정신 춤을 추리라. 춤을 추리라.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강인한 의지, 굳건한 정신으로 내란청산 완수하자! 이어서 추모시 낭독이 있겠습니다. 마포 은평 서대문 촛불행동 공동대표를 새롭게 맡게 되셨습니다. 이봉환 공동대표님 모셔서 추모시 낭독을 듣고 이어서 추모 및 결의 발언을 촛불자봉단 박하늘 안전일 부팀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포 은평 서대문 촛불행동 공동대표 이봉환입니다. 지난주 조일권 선생님 2주기를 맞아 경험과 상상에서 기획한 추모극 짧은 시간을 관람했습니다. 그때까지 전 조일권 선생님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촛불 집회에 참가하면서 노란 조끼를 입고 시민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모습, 때로는 무대 위에서 자작시를 낭송하시는 모습을 뵌 게 제가 선생님을 마주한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추모극을 관람한 이후 우리가 왜 촛불 집회를 조일권의 노래로 시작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조일권 선생님 2주기를 맞은 오늘 제 마음을 담은 시 한 편을 선생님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조일권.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분노가 솟구쳐 다른 이의 아픔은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내가 받은 위안이 다른 이의 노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우리의 안전한 집회가 선생님의 따뜻한 배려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그때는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적보다 더 끔찍한 적과 싸우고 계셨다는 것을. 강물위를 떠다니는 돛단배는 골짜기를 굽이쳐 여기까지 흘러온 사연을 잘 알지 못합니다. 동백꽃에 꿀을 빠는 동박새는 북풍 한설을 버티며 빨간 꽃을 피우는 사연을 잘 알지 못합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돛단배는 순풍이 불어와 절로 가는 줄 알았습니다. 동백꽃은 얼음이 녹으면 절로 피는 줄 알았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이제야 조금이나마 알 것 같습니다. 선생님의 발자국이 길을 만들고 선생님의 시가 노래가 되고 선생님의 영혼이 횃불이 되었다는 것을. 그 횃불이 강장을 사르고 꿈을 이루었습니다. 선생님과 우리의 꿈을, 그 꿈을 다시는 잃지 않도록 선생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조일권 선생님, 밝은 미소로 편히 잠드소서.
바로 시작하면 돼요. 인사드립니다. 촛불 행동의 자랑스러운 자원봉사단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기에 모였습니다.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왜 여기에 모였습니까? 저기 멀리 깃발을 들고 계신 분들, 몇 시간이고 딱딱한 아스팔트 바닥에 앉아 참여하시는 분들, 여러분의 고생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매번 휠체어를 타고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휠체어로 이 자리에 오시는 길도 힘드셨겠지만 휠체어 이용 화장실을 준비하지 못해서 불편하셨을 것에 언제나 마음 한켠 무겁고 죄송했습니다. 저기 인도에 서 계신 분들, 허리가 아파서 다리가 아파서 앉지 못한다고 하셨죠. 수술 때문에 바닥에 앉을 수 없다며 미안하다고 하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결코 그럴 일이 아닌데 말입니다. 이런저런 불편함, 어려움을 감수하고 우리가 여기에 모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편안한 일상에서 불의에 눈 감고 외면하긴 대신 불편함과 고통을 감수하며 세상을 바꾸는 길을 우리는 선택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선택으로 우리는 함께 모였고 함께 행동했고 함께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맞지요? 우리와 같은 마음으로 같은 선택을 하셨던 고 조일권 선생님을 기억합니다. 말기암 진단을 받았지만 휴식과 안정을 취하며 치료에 전념하시기보다는 고통에 힘겨워하시면서도 자신의 암보다 사회의 병을 먼저 뿌리 뽑아야겠다는 굳은 신념으로 저희와 같이 조끼를 입고 촛불 광장에서 촛불 시민들을 섬기셨습니다. 비록 안타깝게도 우리가 만든 국민주권 정부의 탄생을 함께 보시진 못하셨지만 저는 믿습니다. 촛불 광장에서 선생님은 분명 몸은 힘들었지만 우리 촛불 동지들과 함께하며 행복하셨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혼자였다면 외로웠겠지만 우리가 함께 있어서 함께 새 세상을 꿈꿀 수 있어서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때로 더딘 변화에 지칠 때도 있었지만 우리 소중한 촛불 동지가 있었기에 우리는 견딜 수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자리는 단지 추모의 자리만이 아닙니다. 새로운 다짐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내란 세력의 철저한 청산, 사회 대개혁의 완성을 위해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모이고 또 모여서 외치고 외치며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또 함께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설레지 않으십니까? 시간이 걸려도 고단한 길이 될지라도 우리 잡은 손 더 꽉 잡고 함께 갑시다. 저희 자봉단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호 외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조일권 선생님 정신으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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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언제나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우리 촛불 자봉단 선생님들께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